음 하면서 마음속에서 막 어떡해, 너 진짜 안 왔냐고, 눈치 없다고, 응? 걔 뭐야, 안 좋다는 거야? 뭐야? 약간 맨날 왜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 받잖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키입니다. 네, 알죠? 예, 있어요. 눈치를 본다, 人の目を気にする? 여러분도 너무나 알 것 같지만은 일본 분들은 속마음을 얘기를 할 때 조금 더 조심스럽고 약간 상대방 상처 주지 않게끔 어, 얘기를 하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끔 어, 외국 사람들한테는 어, 되게 좀 정이 없다 라든가 좀 친해지기 좀 어렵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그래도 어, 저는 일본 사람들이 되게 마음이 따뜻하고 약간 친절한 부분이 엄청 많은 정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이 직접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상처를 받기 때문에 떨려서 얘기를 하거나 약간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워낙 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거절 못해요. 저도 좀 그런 부분 좀 있긴 하, 했었는데 진짜 못해요. 왜냐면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 받잖아요. <laughs> 근데 그러면은 제가 거절을 안 하면 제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예, 어떨 때는 제가 진짜 그래서 외국에 나와서 거절이라는 게 확실히 해야겠다 라는 걸 배웠어요. 거절을 않고 하는 게 상대방 위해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저는 되게 솔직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싫어하는 거 하면은 엄청 티가 나요. 그러면 사람이 그거 보면 기분 나쁘겠죠. <laughs> 어, 저 옛날에 그런 거 진짜 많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음 하면서 마음속에서 막 어떡해, 아 이거를 어떻게 내가 하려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았는데 진짜 평소에서 진짜 많아요, 그런 거. 근데 저는 이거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네, 선의의 거짓말일 수도 있고 상대방이 어차피 얘기를 해봤자 그냥 이게 일본 사람이랑 한국 사람들은 이제 좀 다른 건데 한국 사람한테는 어 이거 좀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받아들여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낫구나, 어 이런 게 낫구나 이렇게 받아주는데 일본 사람이 다가 그렇지 않지만은 어 이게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은 음? 걔 뭐야, 안 좋다는 거야? 뭐야? 약간 그거를 잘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런 거를 피하려고 나쁜 얘기를 해봤자 기분이 상대방이 안 좋으니까 <laughs> 거짓말을 하게 되죠.
어떤 날은 태풍이나 막 그런 게 있었대요. 어, 내일은 회사 나가기 어려울 것 같아. 상사한테 뭐 연락을 드렸대요. 어, 저는 어, 내일 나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휴일을 갖겠다. 상사가 어, 그래. 그게 집에 있는 게 안 좋아하니까 그래, 내일 쉬고 너 다음날 출근해. 이렇게 연락을 했대요. 근데 다음날에 상사가 엄청 화난 거예요. 너 진짜 안 왔냐고, 눈치 없다고. 아, 뭐 어떤 괜찮다 해도 뭐 어떤 사람들이 오는데 아, 너는 이거 이런 게 있다고 저는 들었을 때 아, 나였으면 죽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니, 이거에 대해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람이 살면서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본에서 있을 때는 사실 눈치를 좀 많이 봐요. 어떤 사람이 만나든 뭐 어디 있든 눈치를 빨리 봐야 속마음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파악을 해야 일하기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히 아르바이트를 할 때 좀 많이 눈치를 봤었어요. 왜냐면은 약간 어떤 사람은 아, 이거까지 안 해도 돼. 아, 나는 이거 안 해도 돼. 제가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어. 네 하고 있으면은 아, 끝이에요. 특히 저는 일본에서는 그런 옷가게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여성분이 되게 많았어요. 특히 여성 관계에서는 어, 그거는 좀 더 어, 아니요, 제가 이거 도와드릴게요. 아니면은 스스로 어, 혹시 다른 어떤 일이 도와드릴 게 없- 없나요? 물어보고 그러면은 상사들도 어, 너무 열심히 한다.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게 좀 많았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치죠. 지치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너무 눈치를 봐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지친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주장을 잘 갖고 있으면서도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게끔 눈치를 좀 봐야겠다라는 정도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 좀 오래 살았잖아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약간 외국인다 라는 거를 숨기고 싶었어요.
어, 왜요?
일본이랑 한국이랑 사이가 안 좋을 때도 있었고 특히 택시를 탈 때 좀 안 그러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최대한 한국어를 좀 잘 쓰게끔 약간 얘기를 하게끔 좀 그런 거를 약간 자연스럽게 눈치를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다른 거는 딱히 눈치를 안 봤는데 택시 같은 거는 아, 정말 너무 눈치를 봐가지고 한국 아저씨분들은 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속 얘기를 하시잖아요. 너무 좋은데 가끔 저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택시를 탈 때도 있고요. 그럴 때는 좀 자연히 약간 있고 싶은데도 저는 그거를 아직까지도 좀 <laughs> 거절을 못해요.
어, 네, 사실 좀 많이 눈치 봐요. 택시 탈 때. 한국에서 지하철에서 노약 좌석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앉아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여동생이 한국에 왔을 때는 여기 앉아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약간 한국에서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앉으면 안 돼요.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요. 항상 거기는 비어 있어요. 핑크색이. 핑크색이 항상 비어 있어요. 저는 오 년 동안 함부로 그렇게 앉는 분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동생이 앉아도 돼? 했을 때 된다고 얘기를 못했죠. <laughs> 아니야, 그냥 서 있자. 약간 이게 눈치 봤어요, 저는. 어, 일본에서는 세 개밖에 없는 자리 있잖아요. 거기가 대부분 그런 자리거든요. 하나만 있는 거 아니라서 사람들도 좀 편하게 그냥 사람이 없으면은 그냥 편하게 뭐 앉고, 만약에 사람이 그런 분이 계시면은 양, 양해주고 뭐 바뀌어주고 막 그런 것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딱 눈에 보이잖아요. 핑크색 주면 안 될 것 같은 그 분위기 저는 느꼈어요. <laughs> 나도 사실 힘든데도 저는 맨날 맨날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하는 편이라서 한국에서도 자주 그러거든요. 약간 나이 많은 분들이 가끔 그러니까 싫어하시는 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앉으세요 하면은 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laughs> 그렇다고 제가 아, 다시 앉는 것도 좀 그렇고 계속 이럴 것 같고 약간 그런 게 좀 많이 눈치가 있는 것 같아요. 혼자 천천히 보고 싶거든요, 옷을. 열천족이라서 막 얘기를 해주세요. 이거는 이거랑 같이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요 끝이 없어요. 네, 되게 좋아, 좋아요. 저도 아, 이런 거 있구나, 이런 거 있구나 하는데 저도 되게 거절을 못하는 원래 성격이라서 거기서 흔들려요. 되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런 것도 있구나, 와! 하면은 원래 제가 봤던 그 옷을 놓쳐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아, 다시 와야겠다 하고 좀 가게 나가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옛날에 되게 어, 그 사람 기분 안 좋은 거 아닐까? 어, 이 사람이 이런 거 줬는데 어, 기분 별로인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연락이 왔는데 어? 어? 뭔가 연락이 좀 늦은 것 같다. 응? 이 사람이 나 안 좋아하나? 약간 이런 식이 있었어요. 음. 아, 근데 그거는 좀 개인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솔직한 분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내 생각은 이렇다, 이게 확실해서 좀 차라리 좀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눈치를 보면 진짜 힘들거든요. <laughs> 저는 무용가였기 때문에 눈치를 너무 봤어요. 체육 쪽에서 하는 거는 일본에서도 눈치가 있기는 하는데 한국은 좀 더 심한 것 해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도 누가 센터 춤을 추는 사람이 잘하고 그런 사람이 할 수 있는 건데, 내 친구의 친구가 그 중간에서 그 춤을 추게 됐다 이러면은 약간 자연스럽게 어, 얘 별로 그런 거 아닌데 약간 이런 친구도 많았고, 무용하는 친구들은 약간 어리, 어렸을 때부터 경쟁을 하잖아요. 오랫동안 그렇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차이가 너무나 커요. 일본 사람들도 눈치가 없는 사람도 많고요. 눈치가 빠른 사람은 진짜 빠르고, 그리고 눈치가 빠르신 남자분은 특히 연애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어디 나라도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본인들은 가장 눈치를 보는 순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 사람들이 좀 많이 눈치를 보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 제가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시거나 그랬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끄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